가끔씩 밥 대신 떡볶이가 생각날 때가 있지 않나요? 유명 신당동 떡볶이가 생각날 때가 있는데 시간, 거리상으로 못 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도 그곳의 맛이 그리울 때가 많지 않나요? 인천 검단에 와서 맛있는 떡볶이집을 찾으러 이곳저곳 다녀봤는데 서구 원당대로 삼성프라자 1층에 위치하고 골목 안쪽이라 눈에 잘 띄지 않은 작은 떡볶이들 찾게 되었어요. 2인분 12,900 맛도 사리도 다양한데 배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주문한 부대햄 세트였는데 이들의 조합이 참 맛있었고 양념이 특히 기억에 남더라고요. 주문도 빨리 나오는 편이고 달달하면서도 너무 자극적이거나 인위적이진 않은 맛이 가끔씩 생각나서 점심 대신 먹고 오곤 해요. 인천 맛집, 분식집을 찾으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강추. 볶음밥은 꼭 먹고 오세요. 안 먹고 오면 후회될 거예요.